날씨가 오늘 갑자기 추워졌어요. 원단이 조금 두툼합니다. 플리츠 티셔츠 디자인 아주 화려하게 디자인이 돼 있죠. 200번 플리츠 티셔츠 정말 다양한 디자인 가지고 왔고요. 가격 아주 저렴하게 홈쇼핑 봤는데 플리츠 정말 비싸게 팝니다. 저희 골드퀸 너무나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플리츠 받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퀄리티 정말 좋고요. 45,000원에 5에서 77 반까지 추천드리는 화려한 플리츠 티셔츠. 플리츠는 뭐 두 장 구매해도 할인이 안 되는데 이번에 나온 티셔츠는 저 이벤트로 두 장 구매했을 때 79,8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한 티셔츠 200번 플리츠 티셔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요 전화번호로 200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플리츠 좋아하시는 분 정말 많은데 이렇게 추울 때 좀 안쪽에 좀 껴서 입을 수도 있고, 가을에는 지금같이 가을 날씨에는 그냥 입고도 나갈 수 있고, 겨울 때는 또 위쪽에 자켓 안쪽에 넣어서 입을 수 있는 플리츠 티셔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노력하는 골드퀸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